네, 안녕하세요. 플라이 플라넷입니다. 플라이 플라넷이고요. 저는 tying을 시작한 지는 한 오 년 정도 됐는데 북해도 가려고 만들고 있는 스티뮬레이터를 여러분에게 만드는 방법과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스티뮬레이터를 제가 이제 북해도 가가지고 이제 몇 개를 사용하다 보니 이 body에 따라서 송어들이 먹는 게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. 주황색 body가 굉장히 잘 먹혀서 주로 만들고 있는 편입니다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재료는 바늘, elk hair, 좀 거친 거, 이거 날개용, 그 다음에 약간 조금 부드러운 거, 이건 꼬리용, 그 다음에 body 재료, 깃털이에요. 그리고 body에 이런 코일을 감아주시면 좀 더 시인성이 좋다고는 하네요. 자, 먼저 이제 실을, 실은 팔 번입니다. 색깔은 아무거나 제가 임의대로 정했는데 뭐 아무거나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뭐. 자, 한 요 정도 떼어내가지고 스테커 작은 거 넣고 두들깁니다. 짝짝짝. 실은 중간 정도 감고서 나, 감을 자리를 좀 남겨놓고 감아주시면 돼요. 자, 한 요 정도, 꼬리 한 요 정도. 자, 대충, 좀 대충 합니다. 그 다음에 body를 감아줄 거예요. 자, 주황색으로 붙여서, 아 뜨거. 그 다음에 몸통에 감아줍니다.
잘 만들고 못 만들고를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 그냥 만들면 되는 거지. 날개를 달아줄 거예요. 듬뿍. 이 털 속에 빗을 이용해서 걷어냅니다. 자, 이걸 안 걷어내게 될 경우에 이게 물에 들어가서 부력을 상실해 버리더라고요. 물에 젖으면. 그래서 보통 이제 대충 제거를 하는 편이고, 스테이크 좀 더 큰 거. 자, 머리는 조금 깃털이 작은 걸로. 여기다가 먼저 달아주시고, 몸통 재료에서 머리를 그냥 뭐 아무 컬러나 당기는 걸로. 지금까지 플라이 플래닛이었고요. 저는 이렇게 해서 컬렉션으로 이렇게 모아놔요. 한 군데다가 두 개씩. 이 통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사람들도 있긴 해요. 이 통은 무인양품 가시면은. 네, 지금까지 플라이 플래닛이었고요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